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됐다. 감사합니다. 나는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아주 많아 원하는 건 무엇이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행운이 넘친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늘 기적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온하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감사합니다.